뭐 왜래 왜래 뭐 왜래 왜래. 뭐 하고 계신 겁니까?
아, 지금 낙법 연습하고 있어.
낙법이요?
예.
갑자기 여기서 왜 낙법을?
아, 요즘에
얘는 얘 뭐해?
나 오늘
오늘 뭐 하는 거야?
오늘요? 오늘 이제 유도 하면 이제 떠오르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김동현.
에, 유에프씨인데요. 추성훈 씨의 등운동 루틴을 따라하기로 했죠.
한번 등운동 들어가 봅시다.
예.
지치는 같아.
이거 뭐 유도 아닌데.
뭐 이래 하던데. 잘한다.
오늘은 추성훈 형님 방식대로 한번 비하인드 넥으로 중량 이빠이 하복력을 이용해서 고립 no no. Let's go.
아, 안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광배근 잘 써야 되는데.
두 개,
둘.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그 형님 무조건 열 개만 합니다.
어, 느낌이 안 오는데.
어, 무조건 됐네.
한 마흔 개 해야 되는데.
중량 엄청 많이 하시지 않아요?
예, 팔십 킬로그램로 하시던데.
팔십 킬로그램? 간다. 계속 거라, 추성훈. 갑니다.
야, 따마. 둘,
자, 한 개,
셋,
로쿠!
여섯,
나나!
일곱, 여덟, 아홉, 아이, 하나, 하나, 둘, 하나 더, 하나, 둘.
하나 더.
<laughs>
중량. 아우.
뭐 좀 다른가요?
어, 광배가 이빠이 대 펌핑 됐으네. 야, 니 어디 지금?
<laughs> 나, 나, 나. 야, 초장부터 팔십,
형, 로쿠상.
일곱,
일곱,
여덟, 아홉.
광배가 아파서.
왜 스트레칭을 여기서?
어, 나는 이게 좋아.
백이십 킬로그램로 추성훈 형님께서 하셨던 무게로.
에이.
나이스. 열 개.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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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 눈이 안 보여! 어! 어! 어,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 너무 하지 마.
못 따라하는 거예요?
눈이 안 보인대. 둘, 셋, 넷. 야, 이거 왜 이렇게. 야, 니 허리 괜찮냐? 힘만 세고 데드 처음 해보는 사람 같지. 어. 조금만 더 하면 빡살 낼 것 같은데.
네 개 더.
진지하게 임마. 그렇지.
뭔 소리야?
야, 자갈 소리가 난다. 잘 가. 에이, 둘.
아!
셋.
오케이, 열 개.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왜 이렇게 뒤뚱거려?
형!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어, 근데 진짜 너무 빡세다, 지금 개 힘들다. 아.
쉣.
하나,
응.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개.
와, 이거 로봇 같아.
아, 열 개. 가요. 근데 그 추성훈 형님 무게 좀 더 치셔야겠어. 이거 갖고 안 돼요. 에?
저희랑 전혀 상의된 바가 없는 독단적인 피디 양반의 어, 치워 이 새끼야.
자, 이제 one arm 덤벨 로우 들어갈 건데 추성훈 형님은 오십 킬로그램로 하셨어요. 오십 킬로그램 하셨는데 저희 센터에 오십 킬로그램가 없어. 오케이, 이제부터 시작.
침을, 침을 졸라 흘려. 아, 더러워 죽겠네.
씨? 뭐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뭐 아무것도 안 적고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덤벨 로우, 덤벨 로우.
보디빌딩밖에 안 해봐가지고.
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야, 이 맞아요 이거?
세 개 더, 세 개 더, 세 개 더 해.
아니 뭔가 이상해.
유도는 열 개야.
아니 허리가 부러져.
유도는 템레스야. 두 개 더.
으아!
하나 더.
으아!
오케이.
아 이게 맞아.
지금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게 있어요.
뭐 있습니까?
추성훈 형님은 보디빌딩 선수가 아니세요.
그쵸.
그 어마어마한 등을 갖고 계시지만 보디빌딩 선수가 아니란 말입니다. 고립을 풀어야 돼. 유도 선수란 말이죠. 자, 유도 선수들 어떻게 하냐?
지금
이 탄성을 이용해.
뭐야 이게? 아니 진짜로? 오반데. 이야, 이렇게 안 하잖아요.
이거 그 동네에 있는 힘센 아저씨들 엮기 드는 거 아이가 이거.
그러니까 그 어디 홍대에서 뭐 칠십 킬로그램 가벼드면 뭐 백만 원 드립니다. 이런 거 어디서 나오는 것 같은데? 나 진짜 너무 죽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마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등 느낌 어떻습니까?
무릎이 겁나 아파요.
힘들어.
가볍잖아.
아 근데 너무 힘들어요 지금 계속 뭐. 왜 안 쉬어요 저희?
야, 공룡 유전자 호소인.
몇 개 땡기는? 네 개.
아 맞네.
열 개인데?
열네 개 땡겨.
아 맞네 맞네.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아홉, 열 개.
열 개 끝.
아 열 개 하긴 가볍다 진짜. 아 근데 지쳐가지고 힘이 안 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는, 이거는 할만하네. 원래 하던 중량이 있어가지고.
음.
다음은 이제 케이블 high row.
아 이제 어깨 좀 낫나 싶었는데 오늘 또 개박살 나겠네.
오코노미야키, 여러바시, 셋, 넷,
둘. 겨드, 겨드랑이 밑에 손 넣어. 겨드랑이 밑에 손 넣어.
여섯, 일곱, 오다, 여덟.
그렇지.
이게 아닌 것 같은데.
말했지.
이것이 유도다.
보디빌딩식이 아니라니까. 유도식이랄까, 유도식.
이게 주도다. 여덟, 아홉, 열.
패션 근육 새끼 이거. 어? 이렇게. 어, 이거 무겁네 이거.
한 개, 두 개, 삼 개, 네 개, 오 개, 여섯 개, 칠 개, 팔 개, 구 개, 십 개,
짧았네.
한 개, 두 개, 삼 개, 사 개, 오 개, 여섯 개, 칠 개, 여덟 개, 구 개, 십 개.
세,
세 개,
에이, 다섯,
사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뭔가 싸우는 자세 같다.
고쳤어요.
고쳤다며.
아니, 다 못 고쳤어요. 저 지금 재활하고 있는데.
팔십 맞습니까?
진짜 조금만.
칠십오.
아니, 아 진짜 조금만 더 줄게.
칠십오, 칠십오.
알았어, 그럼 조금만 더.
아, 어깨가 걸, 결려서.
조금만 더 올리자. 조금만 더 올려달라.
아, 아니 아니. 조금만 낮춰주세요.
아니 아니야. 몰랐죠.
아니 아니는 반말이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네 개?
와, 너 진짜 견갑이 이상하게 뽑힌다 이거. 얇게.
열 개만.
맞아.
아.
아, 욕 박은 것 같은데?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맞아. 아, 이거.
아 맞아 맞아.
세.
네 개, 다섯, 여섯, 화이팅! 일곱, 둘, 여덟, 아홉,
아, 힘들다, 힘들어.
셋, 하나, 둘, 셋,
야, 잠깐만, 씨.
왜, 왜?
또 앞이 안 보이나?
오케이.
아니, 이거 한 말이다 이거.
아니, 진짜 아까 앞이 안 보였어.
아, 실망이다.
아이, 약근돈이 안 되네.
아, 용량은 되죠.
못하네, 못하네. 셋, 에이, 하나, 둘, 셋, 에이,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에이,
현타 온다 진짜.
아직 괜찮습니까?
완전 괜찮은데요?
<laughs> 발음 이상 어눌해졌는데 사람이.
여기 여기가 죽은 것 같은데.
와,
야, 어.
호흡이 완전 스바라시. 그 추성훈 형님 대단하셔.
뭔가 잘못됐는데 지금.
형님 대단하셔.
아,
아저씨 무시하지 마. 아저씨 무시하지 마.
아니 하는데 허리가 이렇게 아픈 게 정상인가?
그러니까 그 추성훈 형님 그 등 하부가 그렇지. 이런 거 하니까. 너 등 하부 좋아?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해야 된다.
아, 오케이. 납득됐다.
하나, 둘.
자, 둘.
아, 여기서 끊으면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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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짝짝이 된디. 아니,
와, 진우가 이런 기분인가? 야, 미안하다, 진짜. 죄송합니다.
야, 공공년생이 더 못하네.
아, 아, 나,
이거 덤벨, 덤벨 이상.
아, 허리가 너무.
이래갖고 최대 유도 선수가 될 수 있겠어?
아, 난 유도 선수 아니야.
그래?
아, 허리가 너무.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나 왼쪽 네 개. 봐봐.
다시.
아, 야, 네 개 할게. 할게.
아, 진짜 힘들다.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원래 한쪽에 네 장씩 하는데 이 정도면 되게 가볍네요.
난 못해.
그 추성훈 형님 운동 똑바로 하십시오. <laughs> 더 무겁게 하십시오.
막 던진다, 얘, 이 양반. 난 몰라. 저랑 전혀 상관없는 일이에요, 이거. 화이팅! 화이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우, 씨. <laughs> 상큼하게 끝내시네.
추성훈 등 운동 루틴 해봤습니다. 어때? 그래서 유도 선수 포기할 거야?
난 유도 선수가 하고 싶지 않. 나는 유도 선수가 하고 싶지 않아. 나 좀 내비둬.
어, 우리 추 형님 아주 그냥 운동이 겁나 빡세네요. 아, 솔직히 첫 바퀴에는 할만했는데 그 두 바퀴, 세 바퀴째 가니까 진짜 막 어지러지하네.
아, 이거 수면 부족 때문에 이게 진짜.
유산소를 한 듯한 느낌. 헤비하진 않았다, 무게가. 추성훈 형님 무게 더
이동지.
분발하셔야겠습니다.
치십시오. <laughs> 따라가게. 화이팅.
오늘은 여기까지.
목걸이 협찬 부탁드려요.
올든짐! 올든짐!
한 번 더 도전해. 절대 포기하지 마. 킥보드와 비닐밥의 첫 세트, 삼대우 던지는 둘 세트, 언제나 사고 뭉친 막 세트. We go hard, we go strong. Burn it up, level up. 목표는 untouchable. Set it up. 바벨을 들어요. Left 데드리프트 스탬프 벤치 프레스 가자. 설정하세요. 더 높이 뛰어오르다. 오늘도 triple 삼세트. 우린 어디서든 찬밥 신세 빌런들 어디까지 욕하나 보자. 짐다운 짐. 우린 재밌는데 왜 안 봐? 스포츠 몬스터. 이게 연기야 진짜야 lady. 미친놈 대회를 씹어먹어. 공효인 유전자 호소인 이페비 프로 해보자 이 새끼야. 첫 세트, 둘 세트, 막 세트까지 묶어보자. 삼 세트 follow me.